충격. 디올 브랜드 광고 출연은 모두를 놀라게 했다. 임영웅은 왜 이걸 밝히지 않았을까요? 현대 대표는 5배 가치 있는 광고 계약으로 디올에 도전했다. 임영웅의 대답은? 임영웅은 오늘 아침 롯데월드타워에 있는 디올 매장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임영웅의 새로운 프로젝트 때문에 모든 팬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보통 연예인이 광고를 찍거나 어떤 그룹과 제휴할 때 소속사 측은 이를 팬들에게 알린다. 그러나 임영웅의 소속사 측은 이에 대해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한 측근은 현대 대표가 임영웅을 브랜드 대사로 초빙하기 위해 디올보다 5배 계약서를 보냈다고 전했습니다. 대형 브랜드 간 경쟁은 팬들 사이에서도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임영웅이 이날 오전 디올 매장의 모습을 드러낸 것은 네티즌들이 임영웅이 디올의 협조를 받아 국내 브랜드를 거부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임영웅의 매니저는 이 소식을 부인했습니다. 임영웅은 디올 매장에 초청돼 남자 겨울 패션 컬렉션 설명회에 참가합니다. 임영웅이 지난 시상식에 입었던 의상은 대부분 디올 브랜드에서 나왔습니다. 임영웅은 디올과 현대차의 계약을 여전히 고려하고 있습니다. 광고 전문가들은 임영웅이 디올 대신 현대차와 협업을 수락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예전부터 국내 브랜드를 중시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영웅이 대표 모델로 활동하는 브랜드는 대부분 한국 국내 브랜드입니다. 전문가들은 임영웅이 A급 스타가 됐는데도 애국심을 높이 평가합니다. 임영웅이 프로그램이나 다른 개인 프로젝트에서도 활약하고 있는 시점에서 팬들은 임영웅과 현대차의 새로운 계약을 기대할 수 있다. 대한민국 대표 한식 브랜드 본죽이 국민가수 임영웅과 함께 새로운 마케팅을 진행합니다. 본죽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전 세대에서 사랑받는 특유의 이미지가 브랜드 지향점과 잘 부합하여 본죽의 메시지를 전할 최적의 모델이라고 판단하고 임영웅을 브랜드 모델로 기용했다고 밝혔습니다. 한식기업 본IF 관계자는 그동안 예능이나 리얼리티 프로그램 등에서 선보인 임영웅의 바르고 선한 호감형 이미지가 브랜드와 잘 어울릴 것으로 판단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오늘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한 정보가 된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